안녕하세요. 스무스의 승진스,
원스,
최석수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진로페스티벌 오프라인 부스 현장에 와 있는데요. 이 부스 현장에서 저희가 구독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사실 여러분 모르고 계셨죠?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부스 운영하는 현장도 좀 보여드리고 저희도 진로 페스티벌에 참여해서 여러 가지 부스에서 체험을 해보는 현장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무엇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뽑기 한번 해주시면 돼요. 아, 커피! 저희의 최고 상품이죠. 핫팩이랑 커피를 같이 드리는 이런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영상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뽑아주세요.
구독.
역시.
그럼요. 아, 저는 이 영상이 올라오기 전부터 구독이 돼 있던 사람이에요.
<laughs> 아, 그건 맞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돌리면 되나요?
네네.
빵이 있어? 아!
커피. 커피.
감사합니다.
정말 오래간만이었습니다.
네, 반가웠어요. 우리 또 만나요.
<laughs>
대진표는 좀 이따 나가시게 되면 모니터로 해서 랜덤 사다리 카드로 해서 각자 숫자 배정 받으시고 이렇게 랜덤 매칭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 안 되세요?
긴장이요?
네.
제가 유튜브가 뽑아드릴게요.
이기실 수 있겠어요?
아, 저요? 아, 이제 못 이길 것 같아요.
좋은데요? 열받아서. 어디 드리나요? 그냥 가면 되나요?
안에서 지고 왔다고 하면 뭐라도 줄 수 있어. 먼저.
아, 제가 먼저.
왜 양보? 아니, 가요. 내가 졌어.
양보가 아니라.
또 가자 가자 가자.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표정 안 좋아. 견뎌, 역해지지 마.
바람이 바람이 넘길 것 같은데.
와! <laughs> 어때요?
최고.
혹시 몇 명 남은 거예요?
저요? 모르겠어요. 일단 2명을 이겼고.
응원해주세요, 응원.
어? 나 지금 남자랑만 했었어.
힘원입니다.
먼저 하실 거예요? 예. 아.
기회야, 집중해. 집중해. 오, 좋아. 야, 이걸 우승시켜. 너 진짜 멋진 놈이야. 너 진짜 멋진 놈이야, 진짜로.
감사합니다.
자, 각 나왔다. 와, 진짜.
우승했어요. 나 유튜브 각 뽑았어요. 긴장감이 굉장히.
네, 저도 심장이 뛰더라고요.
심장이 여기까지 벌렁벌렁 했지만.
2 154인가요?
아, 네.
154.
제일 작은 애가 이겼어요. <laughs> 제 어릴 적 딱지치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오빠를 따라서. <laughs> 오빠 고마워. <laughs>
오케이, 박수.
네, 저희 오늘 활동 이렇게 마무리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활동도 참여를 했답니다. 어떠세요? 귀엽죠?
잘 만나요, 저희. <laughs>
이제 with 코로나가 진행되면서 이런 활동이 앞으로 더 확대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해볼까요?
네.
오늘 하루도
스무스하게 안녕.